말씀을 생각하면서 나의 갈 길 다가도록이라는 찬양이에요. 한 걸음씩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이 갈 길 다가기를 응원하고 계십니다. 이 찬양 가사 여러분들 깊이 묵상해가면서 우리 한번 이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이 시간 되길 원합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혼자 가는 길 아닙니다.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의심할 바가 아닙니다.
어찌 의심하리요.
우리에게 필요한 건 여호와에 대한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어떻게 됩니까?
하늘 위로 받겠네.
어떠한 길을 지나든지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어디에 계시다 하시더라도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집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갈 길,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어려운 일 당하신 성도님들 계십니까? 하나님이 없어 보이십니까?
일 당한 대로
마르지 않는 은혜, 떨어지지 않는 사랑으로 함께 하실 겁니다. 나는 심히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은 매우 가난하
영혼 매우 가난하
그러나 바라봅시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반석에서도 샘물 내시는 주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멈추지 마십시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셔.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우리 함께 일어나서서 함께 찬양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나는 일어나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같이 합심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한 사람에게 집중하신다는 것은 그것도 영웅이나 엘리트가 아니라 디셉 사람에게 집중하신다는 사실은 나한테 집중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내 스펙이 어떠하든, 내 수준이 어떠하든, 내 성격과 성향이 어떠하든, 내 능력과 경험이 어떠하든, 내 나이가 어떠하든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릿 시냇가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서 낙심하고 주저앉는 성도님들, 하나님이 멀게만 느껴지고 하나님이 없어 보이는 성도님들, 그 성도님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오늘의 말씀을 나에게 전달해 주셨습니다. 이 그릿은 하나님이 버리는 장소가 아니라 부르시는 장소이며, 하나님의 비루하고 비겁하고 비참한 장소가 아니라 우리를 비상하게끔 만들어주시는, 우리를 빚어내시는 장소라고 하나님은 이렇게 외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부르짖기를 원해요. 우리의 무너진 가정에, 우리의 무너진 앞날에, 우리의 불안한 인생에 하나님 그릿 시냇가를 통하여 날마다 기적을 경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주여 삼창 부르며 합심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갈 길 다 가지 못하고 멈춰버릴 때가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정도 했으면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도와야 되는 거 아니냐며 아버지 하나님의 바알을 하나님으로 섬긴지도 모르고 아버지 하나님을 원망하며 하나님이 나를 여전히 다루어 주시고 까마귀를 보내주시는 기적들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간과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들을 보는 눈을 놓쳐버렸습니다.
오늘날의 엘리야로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께서 허락하시고 불러주었으며 또 우리에게 각자에게 맡겨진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런 우리 성도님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다시금 일으켜 세워주시고, 하나님이 어떠한 문제, 인생의 문제 앞에 시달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꼬리를 내릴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내린 꼬리가 실패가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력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가난해짐으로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세상이 부요해짐을 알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의 이 능력과 영광을 볼 수 있는 우리들 되어지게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어진 교회 성도님들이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낙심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재해석할 수 있는 은혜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영안을 열어주시는 우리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러나 우리가 처한 환경이 그릿 시냇가와 같아 우리의 가정은 너무나도 처참한 것 같고 너무나 기도하여서 우리가 있는 이곳이 너무나 힘이 드나 주님, 까마귀를 통하여 엘리야에게 말씀을 허락해 준 것처럼 또 까마귀를 통해서 말씀을 허락하신 것처럼 주님, 이 시간 이제는 우리가 눈을 들어서 주님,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우리가 처한 모든 것들이 절대 비참하지 아니함을 보게 하시고 이곳에 거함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삶 가운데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다니면서도 말씀이 죽어있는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의 신앙생활하면서도 옛날에 하나님만 바라보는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의 지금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기에 지금 찾아오는 까마귀의 기적을 없다라고 생각하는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그 하나님을 통하여 기적을 일상으로 경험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인생을 바꿔가며 하나님의 우리의 가정을 새롭게 일으킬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말씀에 사로잡힌 자 되어서 오늘날 우리에게 능력의 능력을 주시고 우리의 가는 모든 길마다 모든 길을 인도하시는 주여, 그러한 통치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이제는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주님 보게 하시고 우리의 해석과 환경에 대해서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모든 환경 가운데 승리를 선포하시는 이름으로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관심 있어 하시고 한 분 한 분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의 일상이 그릿 시냇가처럼 때로는 꼬리 내린 것처럼 여겨지고 때로는 비참하게 느껴질 때도 없지 않지만 그 시간이 실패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엘리야로 빚어가시는 과정이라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릿 시냇가의 까마귀를 통하여 날마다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살아있음을 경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옛적 누군가의 말씀으로만 밀어내는 우리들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지금 나에게 말씀해 주신다는 믿음으로 엘리야로 엘리야의 발걸음처럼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뒤따르며 이렇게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앞날과 우리의 삶을 바꿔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따라 한 발자국의 순종을 내딛기로 다짐하는 이어진 교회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